굿모닝 제나님들, 이월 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금전운이나 연애를 뜻하는 금성과 변화의 별 천왕성이 백이십 도가 됩니다. 나도 모르게 인터넷에서 너무 많이 소비를 하기 쉬운 날이니 정말 필요한 것인지 다시 생각해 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연애에서는 신경 쓰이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내 연애 취향이 바뀌거나 취미가 바뀌거나 혹은 관계가 사랑으로 전개되는 분도 계실 듯해요. 무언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동수, 변동수가 보이네요. 자, 또한 열정을 뜻하는 화성과 상상력의 별 해왕성이 육십 도가 됩니다. 날카로운 직감력과 인스피레이션으로 느껴낸 일을 어떻게 표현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표현할지가 어, 그 테마가 되는 날로 과격한 착각이나 망상은 자제하시고 객관성을 가지시기를 조언합니다. 이것을 해야 해 라고 무언가 자신을 돌진하게 하는 에너지도 생겨날 듯해요. 다만 계약에는 요주의를 좀 필요로 하는 날이라서 한 번 더 생각한 후에 계약을 하시는 게 좋겠고, 사기도 주의해야 할 날이기에 좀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뜻하는 태양과 변화의 별 천왕성이 구십 도가 됩니다. 무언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일이 있을 듯한데요. 그러다 보니 변화를 주고 싶어 갑자기 머리를 자르고 싶어지거나 옷 취향이 바뀌거나 하는 등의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자, 이처럼 오늘 우주는 바쁘게 움직입니다. 우리 제나님들도 연휴를 앞두고 많이 바쁘실 텐데요. 아, 일상 잘 마무리하시고 설 연휴 맞이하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초록색, 파란색, 분홍색, 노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삼 번, 이 번, 일 번, 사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The Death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Ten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오호호호. 자, 야, 완전 그 뭐랄까요? 좀, 어, 극과 극, 어, 끝과 끝을 얘기하는 카드들이 나왔어요. 데스 카드는 뭐 어제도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그때도 설명을 좀 드렸죠. 예, 완벽하게 뭔가의 관계가 끝이 나거나 정리가 되거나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거나, 자, 꼭 관계뿐만이 아니라 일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또 연휴를 앞두고 있으니 일상 마무리를 하는 것들도 뭐 여기에 다 포함이 될 수도 있겠어요. 여하튼 모든 종류의 그 마무리를 깨끗하게 해놓고 났더니 내가 이렇게 Ten of Cups 아주 만족하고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 그런, 아, 오늘을 보내겠다라고 보여져요. 사실 지금이 이제 명절 연휴 시작이다 보니 오늘부터 집으로 이렇게 어, 뭔가 본가를 찾아서 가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물론 빠르신 분들은 어제부터도 이미 많이 이동들을 하셨더라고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 건 이 데스 카드가 의미를 하는 게 내가 지금, 어, 하고 있는 나의 일상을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를 해놓고 뭔가 아, 이거 일 해야 되는데 못하고 퇴근했네 뭐 이런 좀 찜찜함 남겨놓지 않고 깨끗이 마무리 해놓고 이 Ten of Cups 카드가 의미를 하는 게 가족적인 부분을 또 의미를 하기도 하기 때문에 나의 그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그런 걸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정말 명절 전 연휴를 딱 앞둔 날에 정말 잘 맞아 떨어지는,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피곤하고 찌든 일상을 살다가 이제 엄마 밥 먹으러 뭔가 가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가족들과 그 좀 따뜻한 그런 좀 만남을 보내게 되는 그런, 어, 카드의 흐름이 될 수도 있겠고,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뭔가의 상황을 깔끔하게 끝을 내고 마무리를 짓고, 나는 근데 그 끝을 지은 게 막 뭐 내가 원하지 않은 끝을 맞이하게 돼서 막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막 저 너무 현타 와요 이게 아니라 내가 원했던 깔끔한 뒤끝 맺음을 맺었기에 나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그 아주 개운한 마음으로 이 연휴를 이제 맞게 되는 그런 카드의 흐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종류여도 이 데스는 굉장히 좀 반갑다. 어허, 바로 나오잖아요. 자, 좋은 카드를 여쭈어봤더니 음, 바로 선물 카드를 보여주십니다. 자, 이 선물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 이 내가 그간 노력했던 것에 대한 것을 어, 좀 결과로서 하늘이 내게 준 선물이다, 기회다, 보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그런 카드거든요. 결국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이 그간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내 정말 마음의 고향 같은, 정말 내, 마, 내 마음이 풍, 이렇게 풍요롭고 충족스럽게 만족스러울 만한 그곳에서 굉장히 행복하고 평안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겠다라고 카드가 흐름을 짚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그간 열심히 사신 것에 대한 보상, 이 선물을 아주 멋지게 누리시는 그런 날 되시기를 응원하며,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red one tone 컬러 나왔네요. Red one tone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화끈하게 끝내시고 아주 기분 좋은 그 연휴로 들어가는 그런 초입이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Queen of Sword 카드는 제가 얼음 여왕이라고 불려드리는 분이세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냉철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검 뽑아 들었다라고 하면 번복은 절대 없는 그런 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카드와 더불어 함께 나온 카드가 Ace of Wands예요. 이렇게 큰 황금손이 탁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큰 어, 검을, 아니죠, Wands죠. Wands를 손에 쥐게 된 그런 모습이에요. 즉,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하고 기회를 잡게 되고 뭔가 열정을 가지고 어, 거기에 막 몰입하는 그런 에너지가 강한 카드거든요. 즉, 내가 드디어 칼을 뽑아 들은 거예요. 아, 이대로 질질 끌려가서는 안 되겠다. 죽도 밥도 안 되겠다. 아, 이렇게 그냥 냅뒀다간 안 되겠다. 뭔가 변화를 줘야 될 것 같아. 이 그럴 때 들어온 이 기회에 대한 걸 나는 한 칼에 이렇게 어, 한숨에 어, 한숨에 이렇게 딱 움켜쥐게 된 그런 양상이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 Ace of Wands, 즉 뭔가의 기회를 내가 움켜쥐게 된 것이 나의 결단에 의해서 잡게 된 거예요. 어, 그간은 뭐 내가 과거에 했었던 일에 대한 미련이라든가 사람들과의 의리라든가 뭐 여러 가지 등등으로 이렇게 아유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지 라고 해서 여러 번의 기회를 놓쳤을 수도 있고요. 그냥 흘려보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 이제는 아 이제는 그게 의미가 없다. 이제는 좀 내가 결단을 내려야 될 그런 때가 온 것 같다 라고 해서 그 타이밍과 맞아 떨어져서 이번에는 드디어 그 기회를 잡게 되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아마 그간 비슷했던 이런 그 경험치 앞에서 내가 그 다른 것을 훨씬 더 소중하게 생각해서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냈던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아, 이 기회를 난 이번엔 좀 잡아야 되겠어. 예, 검 뽑아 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런 조금 색다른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오늘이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그때의 조언으로 여쭤보았더니 바로 사십이 번 기부 유산 카드를 보여줍니다. 자, 이 카드는요, 에, 좀 남의 덕을 볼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죠. 어, 또한 이 카드는 사실 기부 유산 카드잖아요. 네, 이렇게 조상님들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유산 상속 같은 거 뭐 이럴 때에도 이 카드가 좀 되게 많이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어, 이런 그, 어, 좀 조상이 도와주고, 어, 또 나를 수호해주는 이런 그 수호천사들도 나를 도와줄 때도 이 카드가 나오기도 하고, 지금이 또 때가 때인 만큼 명절 전이잖아요. 이런 카드 나왔었을 때 좀 조상을 향해서 뭐, 자, 성묘를 갔다 온다든가, 아니면 차례를 지낸다라든가, 아니면 뭐 모신 곳에 가서 기도를 좀 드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큰 좋은 기회가 돼서 또 들어올 수도 있음을 의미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물론 설날에 하시겠죠. 예. 근데 미리 가실 수 있는 분들은 오늘 가셔도 좋고요. 요게 오늘의 타로이기는 하지만 앞뒤로 약간 이렇게 며칠 정도의 그 에너지가 계속 같이 흘러주기 때문에 이번 설 연휴 때 이렇게 좀 조상님 한번 챙겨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네요. 여하튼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은 이제 내 자의로 검을 뽑아 들어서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고 해서 이 Ace of Wands를 잡은 거예요. 표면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이게 결국은 이 결정들을 다 뭔가 나를 도와주고 있는 수호천사들이 그 길로 가게끔 나를 인도해 주는 거고, 조상님께서 살펴주신다라고 하면 어, 그 길 아니야, 일로 돌아 돌아 해서 나를 거기다 갖다가 갈 수 있게끔 안내를 해 주신다라는 거죠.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니 야, 그게 뭐, 뭐 그런 게 뭐 어디 있겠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타로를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뭔가 오묘한 그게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미신이다, 아, 나는 뭐 어, 신앙과 상관없이 그런 거 안 한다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또 조언 카드가 이렇게 나온 만큼 아하, 내가 보여지지 않는 어떤 그런 에너지의 그런 그 보호를 받고 끌려가고 뭔가 나의 선택인 것 같지만 결국은 나보다 훨씬 더 큰 존재의 그런 어떤 리드 앞에 끌, 어, 좀 내가 거기에 맞추어서 이렇게 좀 좋은 방향으로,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구나 라고 받아들이신다라고 하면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골드 컬러 나왔습니다. 블링 블링한 골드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오늘 어, 그간 미루어왔고 망설여 왔었던 것이 있다면 검을 뽑아 들으셔서 이제 좀 뭔가 결단을 내리셔서 아, 내가 새로이 시작할 수 있는 뭔가의 기회를 아, 이제는 잡으실 수 있기를. 자, 그것이 곧 내가 이렇게 아, 나를 지켜주시는 그런 어떤 존재의 선물임을 기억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카드는 The Hermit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Nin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Hermit 카드는 어, 이렇게 어두운 밤에 불 을 이렇게 불을 좀 전등을 불을 밝혀주시는 이런 그 어떤 굉장히 좀 선구자, 현 뭐라고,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음, 좀 굉장히 아무튼 현명한 이런 어, 멘토 같은 그런 분이시죠. 은둔자의 의미가 어, 약간 재야의 고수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혼자 어두운 밤을 밝히며 뭔가의 답을 찾기 위해 쓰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어, 그런 에너지라고 볼 수 있어요. Nine of Wands 카드는요, 굉장히 어, 힘들고 지치지만 내 할 일을 어, 끝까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어, 이 카드는 이 끝에가 바로 Ten Wands이기 때문에, 즉 완성을 바로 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장애물을 다 극복해야지만 내가 완성할 수 있음을 의미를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완성을 끝내 해내고야 마는 분이시죠. 결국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께서 지금 뭔가 내 인생의 숙제가 있다라고 하면 내가 그것에 대한 가장 현명한 답을 찾기 위해 굉장히 혼자 골똘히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계시겠다. 물론 혼자 골똘이라 함은 어, 내가 어디에 이렇게 어, 셀프 고립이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것만 몰입해서 우리가 그렇지 못하잖아요. 사회생활도 해야 되고 내가 몸담고 있는 어떤 그런 가정이든 어떤 회사든 어, 커뮤니티든 이런 조직 안에서 몸담고 있는 내, 내 이름표가 여러 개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 분명히 그 현실을 부정하지 못하고 그 안에서 내가 해야 하는 일을 하기는 해. 근데 그 와중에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 숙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내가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 거의 끝까지 다 왔대요. 이제 정말 정말 힘들고 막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런 상황에 끝까지 도달을 했지만 내가 이, 어, 지혜를 얻어내기 위한 이 노력을 끝까지 멈추지 않아서 그간 풀리지 않았었던 그 문제를 드디어 풀 수 있음을 바로 이렇게 시사를 해주고 있거든요. 바로 오늘 풀리겠다 이렇게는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 끝까지 다 왔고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답을, 즉 숙제를 해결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좋은 카드를 여쭈어 보았더니 바로 십육 번, 이 카드 이름은 물카드지만 어, 주인공은 이 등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등대의 불빛이 내가 가는 길을 잃지 않게 해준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지금의 상황보다 훨씬 나아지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뭔가 내가 굉장히 곤란한 상태라고 하면 그 곤란한 상태를 좀 벗어날 수 있고, 결정을 못 내려서 우유부단한 상태라고 하면 그걸 벗어날 수 있음을 의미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전화님들이 풀고 계신 이 문제에 대한 답, 곧 해결될 겁니다. 점차 나아질 거고요. 나는 제대로 그 길을 잃지 않고 등대의 불빛을 따라가고 있음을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나는 안 보이지만 객관적으로는 보여지는 부분을 카드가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조금만 힘내시길 바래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그린 삼 톤 컬러가 나왔습니다. 가장 짙은 톤의 그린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음, 오늘 아, 내가 조금만 더 진짜 정말 마지막 한 발자국만 더 딱 놓게 되면은 이제 진짜 마지막 마무리가 되는 그 시점이거든요. 여기서 내려앉거나 여기서 주저앉으면 정말 그간의 노력이 다 물거품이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 곧 점차 나아지고 있는 이 상황을 아, 나는 안 보이지만 존재들은 보고 있음을 밖에서 바라보는 그 제삼의 눈으로는 보여지고 있다는 데에서 위안을 받으시고 힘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Ace of Cups 카드가 나왔고요. 함께 나온 카드는 Page of Cups. 자, Cups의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Ace of Cups 카드는 이렇게 큰 컵에 막 물이 흘러 넘칠 정도, 즉 내 감정이 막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넘쳐 흐르는 거예요. 뭔가 새로 시작할 때의 그 긍정적인 모든 순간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죠. 초심이에요. 원래 우리 초심만큼 깨끗한 게 없잖아요. 근데 그게 점점점 욕심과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막 다 뒤엉겨지면서 흙탕물이 돼가는 건데, 지금 여기에 이 상태만큼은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그 첫 시작에 대한 아주 긍정적인 모든 것을 다 담아서 내 마음이 설레이고 막 어, 나 빨리 하고 싶어요 막 이런 그런 상황인 거죠. 자, 함께 나온 Page of Cups 카드는요, 역시 페이지는 소년이잖아요. 소년이 처음 마음을 품는 건 어떻겠어요? 이게 막 벌써 이때부터 변질되고 어, 욕심이 드글드글하고 그러면 소년답지 않잖아요. Page of Cups가 의미를 하는 건 진짜 또 첫 마음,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마음을 표현을 해요. 하지만 이제 아직 뭔가 이렇게 전문가 같은 분은 아니겠죠? 이 잠재력은 대단하지만 이 뭔가 어설퍼. 그래서 내 마음도 잘 전달하기에는 조금 서툴고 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두 카드의 조합은요, 두 카드의 그 공통점을 먼저 보자면 두 개가 다 모두 첫 마음이라는 것이 그 공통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우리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겠고 어떤 관심사가 될 수도 있겠죠. 뭔가에 그걸 딱 접했는데 너무 가슴이 떨리면서 막 어, 어 맞아, 내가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지, 잊고 살았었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보니까 아, 그런 것들을 오늘 다시 찾게 된다든가, 그런 것을 만, 마주하게 된다든가, 아니면 사람도 어, 첫사랑이었던 과거의 그 누군가를 어, 길에서 우연히 마주치게 된다라든가 등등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을 수 있겠다. 자, 그런데 어, 내가 그것을 접하는 나의 마음이 너무 어, 너무 반갑고 좋고 너무 이렇게 막 물이 넘쳐 흐를 만큼 좋은데 어, 내가 그거를 그렇게 좋다라는 걸 표현하기에는 너무 서툰 거예요. 그래서 서툴다 보니까는 조금 약간 상대방은 그 나의 마음을 이렇게 크다라는 걸 못 알아차릴 수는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뭐랄까 내가 좀 서툴더라도 음, 상대가 오해하지 않을수록 어, 오해하지 않도록 이렇게 좀 잘 직선적으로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특히 만약에 이게 연애 관련된 거라고 하면 남녀는 살짝 쿵 어, 언어 체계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 여자들이 뭐 괜찮다라고 하는 게 진짜 괜찮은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예, 내가 너를 만나서 너무 좋았고 나는 너에게 굉장히 좀 색다른 어떤 그런 감정을 느꼈어, 뭐 이런 걸 그냥 굉장히 정말 다이렉트로 솔직하게 누가 들어도 오해하지 않게끔 그렇게 전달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 뭐 별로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좋은 카드를 여쭤봤더니 사십팔 번 보호 카드를 주시네요. 이 카드 굉장히 강력하죠. 예, 어, 귀인이 보호해주고 신이 가호를 해준다라고 하니 나의 이 첫 마음 어, 굉장히 잘 풀려 나갈 종류의 일일 거라고 보여지고요. 또 상대에게 누군가에게 이걸 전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곡해 없이 오해 없이 잘 전달될 수 있게끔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네요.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께 들어오는 이 첫 마음 어떤 건지는 모르겠으나 그 원래 처음 가지는 그 설레임은 진짜 그때 아니면 못 느끼잖아요. 조금 지나면 익숙해지고 편안해지고 내가 능숙해지는 건 있겠지만 그런 설레임은 없단 말이죠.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화이트 컬러, 깨끗한 화이트 컬러. 자, 순수 순수 첫 마음, 그리고 어, 화이트까지. 어, 어떻게 듣고 보면 왠지 느낌이 다 이렇게 일관성 있게끔 카드가 나와줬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자, 오늘 아, 처음 마음으로 들어와 내 마음을 흘러 넘치게 하는, 설레이고 콩닥콩닥 뛰게 하는 그 무언가를 정말 잘 키워 나가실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